예, 가끔씩 아, 이런 분들은 좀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아, 이제 돌아가시면 마음에 한동안 예, 허전함이 있습니다. 지난 사월에 소천한 예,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을 지낸 넬슨 만델라 같은 예, 그런 분입니다. 아마 이미 기사에서 많이 아셨듯이 이십칠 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했습니다. 활동할 수 있는 기간으로 계산해 보면 인생의 반평생을 옥에서 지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분의 옥살이는 아주 억울하고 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넬슨 만델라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식 할 때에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 있을 때에 자기를 괴롭혔던 간수들을 다 초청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귀빈으로 초청을 해서 대통령 취임식장에 같이 참여하게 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가 미국을 방문했을 때 클린턴 대통령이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어떻게 당신은 당신을 이십칠 년 동안 괴롭혔던 그 사람들을 귀빈으로 초청해서 함께 할 수 있었냐고. 근데 이때 이 만델라 대통령은 내가 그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나는 여전히 감옥에 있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을 용서하지 않는 한은 나는 참 자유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옥에 있지 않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우리가 자유하다고 해서 진정한 자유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저를 용서할 때에만 참 자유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은 그리 중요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스스로 만든 인생의 감옥에서 한평생 고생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무도 그를 뭐라고 하지 않지만은 스스로 자기가 만든 감옥 속에서 불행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평생 누구를 미워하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창살 없는 감옥에서 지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이 울 때에 엄마가 쳐다보면서 뚝 소리합니다. 그럼 아이는 함께 그 울던 울음을 그치는 것처럼 혹 우리 속에 아직도 미움이 있고 용서할 수 없는 마음이 있다고 하면 어머니의 뚝소리와 함께 아이가 울음을 그치는 것처럼 우리는 뚝 해야 합니다. 그러기 전에는 절대로 우리는 자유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 평생 동안 용서하지 못하고 산다고 하면 그 얼굴에 영원한 행복의 모습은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자유의 뿌리는 용서에 있습니다. 또한 사랑의 뿌리도 용서에 있습니다. 용서하기 전에는 결코 자유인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살든지 말입니다. 우리 민족에게 큰 아픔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의 남북 분단입니다. 그리고 일본에게 삼십육 년 동안 지배되었던 그 아픔입니다. 때로 그것을 경험한 분들의 이야기는 절대로 용서할 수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들이 했던 많은 일들을 생각해 보면 지금도 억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용서하지 않는 한은 우리 민족은 절대로 자유할 수 없습니다. 아니, 민족뿐만 아니라 우리 각 개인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용서를 해야 합니까? 그것은 내가 자유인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내가 평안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이웃에 대한 사랑을 많이 이야기하지만은 그 사랑의 근본도 바로 용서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푼의 물질이 아닙니다. 그 모든 깊은 곳에 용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 용서를 할 때, 내가 그를 용서할 때 바로 나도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두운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귀한 진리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말씀은 나 자신이 용서받아야 된다고 하는, 받아야 할 존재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내가 남을 용서하고 용서 안 하고 하는 문제는 사치스러운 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용서받아야 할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심판주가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또한 이웃으로부터 꼭 용서받아야 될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내가 용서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아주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 사람이 만 달란트 빚을 졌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빚은 갚아야 됩니다. 지금은 내가 빚졌으면 내가 갚아야 되는 것이 되지만, 그렇게 오래전에 오래지 않아서 내가 빚을 지면 어떻게 됐습니까? 나 혼자가 아닙니다. 내 부모가 빚을 갚아야 되고 내 자식이 빚을 갚아야 되고, 아니면 그것이 대대로 이어지는 연좌제가 있었습니다. 예, 빚은 반드시 갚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데 이 만 달란트 빚을 진 사람 도저히 갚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주인에게 찾아가서 요 사정을 했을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수고를 하고 노력을 하더라도 만 달란트의 빚을 갚을 수 없으니 조금이라도 탕감을 해달라고. 어쩌면 이 사람은 주인에게 마음에 들도록 열심히 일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주인이 마음이 감동돼서 만 달란트를 아무 조건 없이 탕감을 해줍니다. 이것이 가능한 얘기일까요? 그런데 그 탕감을 받고 온 이 사람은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를 불렀습니다. 네가 나에게 백 데나리온 빚졌지, 갚아라. 지금은 죄송하지만 너무 어려워서 갚을 수가 없습니다. 이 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사람 어떻게 했습니까? 네가 그 빚을 나한테 갚기 전에는 감옥에서 절대 나오지 못하리라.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으면 이십 달란트, 이십, 백 데나리온 충분히 넉넉한 마음으로 탕감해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본문을 가지고 한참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많은 은혜를 받고 살아갑니다. 많은 사랑을 사실은 받고 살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은혜와 사랑이 없었다고 하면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떡합니까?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인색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이 백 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을 탕감해 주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만 달란트는 지금 돈으로 계산해 보면 천만 달러 해당합니다. 천만 달러를 갚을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백 데나리온 하면 지금 돈으로 말하면 이십 달러입니다. 이 여기서 하시는 말씀은 만 달란트의 빚을 졌다고 하는 것은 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힘으로는 갚을 수 없고 어느 은혜만이 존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무한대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백 데나리온 이십 달러입니다. 그런 가운데 보면 바로 인간이 얼마나 큰 죄인인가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죄인이 그 빚을 탕감받지 아니하면, 용서받지 아니하면 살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기독교 윤리 할 때 이게 기본입니다. 기독교 윤리는 가장 기본이 용서라고 하는 데 있습니다. 용서 없는 기독교 윤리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윤리, 이거는 철저하게 용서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좋은 일을 하려고 하면 돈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대개 우리가 그렇습니다. 좋은 일 한번 하시지요. 그러면 제일 먼저 듣는 대답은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그렇죠. 돈이 있어야 좋은 일을 할 수 있어요. 좋은 일 하려고 그러면 지식도 있어야 되고 건강도 좀 있어야 좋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선한 일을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렇게 필요한 요소들이 있지만은 용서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용서는 돈도 필요 없습니다. 건강도 필요 없습니다. 지식도 필요 없습니다. 뭡니까? 오직 마음 하나만 있으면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주님이 우리에게 너도 용서하라고 하신 말씀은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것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해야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에 오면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 정말 주님의 용서하심을 확실하게 깨닫고 고백하고 확신하고 살아가는 사람, 주님이 하신 것처럼 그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용서하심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확신하지 못하면 우리는 아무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너희를 용서하신 것처럼 마음속에 여러분 믿으십니까? 주님이 나를 용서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용서하신 것처럼 주님이 나를 용서하신 그 감격, 여러분, 만달란트 빚진 마음으로 살다가 탕감받은 사람이 그 마음이 밋밋하겠어요? 얼굴에 그 모습이 드러나지 않겠어요? 내가 그를 탕감해주고 내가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받은 감격으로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회개하면, 회개하면 너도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회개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용서할 때 저가 하나님께 회개했다라고 믿어야 돼요. 그 미국의 유명한 설교가 맥스터라고 하는 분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His part and my part. 하나님의 하실 일이 있고 내가 할 일이 있다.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우리가 고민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내가 심판주가 아닙니다. 내가 누구를 판단할 수 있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를 정죄할 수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파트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파트를 내가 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마 속된 말로 그렇게 할 거예요. 저 맹랑한 것 봐라. 내가 할 일을 왜 저거 하지? 여러분, 하나님이 할 일은 하나님께 맡기셔야 돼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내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내가 할 일은 용서하라요. 용서하라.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께 맡기고 내 할 일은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말 하잖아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마라. 그 관계를 참 분리하기가, 구별하기가 해나기 어렵지만 우리는 해야 됩니다. 죄는 미워하고 사람은 미워하지 마라. 탈무드에서 사람의 인격을 평가하는 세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히브리어에는 발음이 약간 다 비슷합니다. 카이소, 코소, 카소. 그죠? 다 비슷하죠. 두 번째 달라요. 카이소, 코소, 카소. 그런데 그 우리말로 번역하면 전혀 다릅니다. 카이소는 돈주머니라고 하는 뜻이에요. 돈주머니. 돈을 어떻게 썼느냐, 어떻게 썼느냐, 어디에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다. 그죠? 내가 그 돈을 어디에 썼느냐, 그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이 평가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코소라, 코소. 이거는 술잔, 술잔. 여러분 술 들어보신 분들 아시잖아요. 대개 이민 와서 지금은 제가 보니까 우리 성도들도 마시면 그저 한 잔 정도 마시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이민 여기, 이 교회에 와서 이천일 년인가 이천일 년에 와서 하나 그때 구역 예배에서 구역 예배 가면 그저 술 한 병씩 A로 가져오는 게 구역 예배에 뭘 가져오는 거예요. 그 어느 날 그 구역 예배 하는 분이 저를 부르더라고요. 갑자기 목사님 꼭 저희 집에 한번 오셔야 되겠습니다. 그 예정이었던 약속이 있지만 갔어요. 갔더니 몇 분들이 포도주 한 잔씩 가져다가 문에다 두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갖고 들어라. 이거 가져왔으면 가, 가져와야지. 한 잔씩 드시라고. 대신 한 잔씩만 드세요. 근데 그때는요, 이민 와서 새로 와서 그런지 한국에서 술 버릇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한 해 토요일 날 구역 예배 드리면 주일 날 교회 잘 안 왔어요. 참, 그게 두 주님을 섬기냐고 피곤했던 것 같아요. 근데 대개 술 드시는 분들이 어떠세요? 잘 컨트롤하면 술이 약이고 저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죠? 여러분, 포도주 한 잔 마시는 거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대개 보면 두 잔, 석 잔, 나중에 술이 술을 먹어요. 이스라엘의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 중에 뭐냐면 자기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느냐, 컨트롤할 수 없느냐예요. 컨트롤하지 못하는 사람은 인격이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평가한 거예요. 인격이 평가 없다. 세 번째, 또 다른 하나는 카소라. 카소. 이것은 노여움, 분노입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증오심과 분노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많고 적음의 차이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생기는 분노, 증오심을 사람이 붙잡고 있느냐 아니면 그것이 사람을 붙잡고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을 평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증오심과 분노가 우리 사람, 나를 붙잡고 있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에 따라서 사람의 인격을 계산 본 거예요. 돈을 어떻게, 어디에 쓰냐, 어떻게 사용하느냐. 두 번째는 컨트롤 할 수 있느냐. 세 번째는 우리 마음속에 용서의 마음이 있느냐 하는 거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을 평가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틴 루터 킹 목사가 한 말 가운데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관에 죽어 관에 누워 있을 때 나를 위해서 조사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그랬습니다. 아무도 나는 사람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모든 사람을 사랑했던 사람. 이 사람은 아무도 미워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중고등부 수련할 때 그런 수련, 그걸 해요. 관에 누워있는 훈련을 해요. 관에 누워서 스스로 자기 자신을, 인생을 뒤돌아보고 하게 하고, 또 그 관을 지나가는 사람이 한마디씩 합니다. 정말 우리 한번 그렇게 생각해 봅시다. 내가 관에 누워있을 때에 나를 보고 지나가는 사람이 무슨 말 해주면 좋겠습니까? 이번에 우리 유재근 장로님 소천하시고 장례하면서 비유했잖아요. 앞에서. 뭐라고 하고 지나갔습니까? 만약에 내가 죽어서 관에 누워있는다고 하면 마틴 루터 킹 목사처럼 이 사람은 정말 모든 사람을 사랑했고 아무도 미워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사랑하다 살다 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아요. 그저 이 땅에서 성공해서 잘 먹고 잘 살다가 간 사람이다. 그런 소리 듣고 싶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최후의 만찬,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리지 않았어요? 이분이 열두 제자를 쭉 그리고 마지막에 가룟 유다를 그리고 예수님을 마지막 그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다 그리고 마지막 가룟 유다를 그리려고 그럴 때 안, 모델이 안 떠오르는 거예요. 그 가룟 유다를 그리려고 몸부림치다가 어쩔 수 없어 수도사를 찾아가서 그대로 실토를 한 거예요. 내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가룟 유다의 생각이 안 나요. 가룟 유다를 그려야 예수님을 그릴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렇게 수도사가 그때 그러더래요. 내 마음속에 용서하지 않는 마음이 있다고요. 그 용서해야 될 사람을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오라. 그래서 자기 평생의 마음속에 용서하지 못한 사람을 찾아가서 미안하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고 나온 다음에서야 가룟 유다를 그리고 예수님을 그렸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 누군가를 미워하고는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떠오를 수가 없어요. 내 마음에 증오가 차 있는 한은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말씀을 읽어도 그 말씀이 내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용서가 없이 아무리 몸부림치면서 기도한다고 하더라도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아요.
여러분, 용서는 내가 자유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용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줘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용서하게 되면 나도 살고 저도 살아가요. 용서하는 순간에 내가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 얼마나 남았습니까? 과거에 얽매여서 남은 미래 시간을 망치고 살아갈 것입니까? 어떤 일이 있더라도 과거는 과거예요. 여러분, 과거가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는다고 하면 그 과거를 과감하게 떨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지 않아요? 용서하지 않는 한은 우리 마음은 노예 상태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용서하지 않는 마음은 우리는 맑은 밝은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늘 그 용서하지 않는 그 억울한 분노의 마음이 우리를, 우리 마음을 흐리게 만들어요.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뚝소리와 함께 울음을 그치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 혹이라도 지금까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었다고 하면 주님의 말씀에 너도 용서하라, 그 말씀에 뚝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이 주시는 참 자유한 삶을 자유로 밝은 미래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늘 살아가면서 용서하지 못하는 분노의 마음이 우뚝우뚝 불뚝불뚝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괴로워서, 그때마다 답답해서 몸부림치지만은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여 지금까지 창살 없는 감옥에 살아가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 도우셔서 이제 만 달란트 탕감받아 싸우니 이제 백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할 수 있는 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용서하는 순간에 새로운 시간이 다시 창조됨을 고백합니다. 용서함을 통하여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